안녕하세요. 베트남 하노이에 살고 있는 굿찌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베트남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는 팔천육백이십 건이며 호치민은 사천백팔십, 하노이 사십육, 다낭 오십오 건입니다. 칠월 삼십일 어제 베트남 코로나 확진자 수는 팔천육백이십이 건이었으며 호치민 사천이백팔십이 건, 하노이 백사십사 건, 다낭 육십오 건이었습니다. 하노이시에서는 코로나십구 치료를 위한 야전병원 건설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야전병원은 하노이시 황마이구 지역에서 건설 중이며 전체 삼 점 오 헥타르의 면적에 오백에서 칠백 병상 규모로 건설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노이시 당국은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경우를 대비해 환자를 치료하고 받아들이기 위해 하노이 의과대학병원 예정 부지에 야전병원을 긴급 건설하도록 결정했다고 합니다. 건설 현장에서는 조기 완공을 목표로 약 사백여 명 이상의 근로자들이 이십사 시간 교대로 건설 현장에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해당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 착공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중순 완공 후 사용할 예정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다낭시가 지시령 십육 호보다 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을 예고한 칠월 삼십일 저녁에 시내 전역의 시장과 슈퍼마켓에는 생필품을 구입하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로 진열대가 텅텅 빈 상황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빅시 다낭 슈퍼마켓에서는 음식료 및 고기, 야채, 과일, 국수, 계란 등 생필품과 개인용품을 구매하려는 사람들로 붐빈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다른 지역의 슈퍼마켓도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입장을 기다리는 등 대부분의 시민들이 생필품들을 구매하기 위해 슈퍼마켓을 찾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칠월 삼십일 베트남 국가주석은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가 더욱 강화되어야 하는 것이 현실이다. 지시령 십육 호와 십육 호 플러스가 현재 발생한 문제를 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보지는 않지만 우리는 이 시간을 활용해 국민들에게 백신을 지속적으로 신속하게 접종해야 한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국가주석은 코로나십구 예방의 최전선에 있는 이들에게 우선적으로 백신을 접종하라고 했으며 또한 호치민시 시민들에게 생필품을 제공하는 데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사회보장 문제에 있어서는 각 부 장관들은 국민들이 굶주리는 상황이 발생하거나 코로나십구 예방 및 방역 활동을 미흡하게 하는 경우 책임을 져야 하며 그에 합당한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또한 만약 시민들에 대한 백신 접종이 늦어진다면 우리가 국민들에게 큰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라고도 덧붙였다고 합니다. 한편 베트남 남부 동나이성 비엔화시 인민위원회 위원장은 지역 내 호아항구 구청장이 코로나십구 방역 업무에 충실하지 않아 전염병이 지역사회에 확산되었다는 사유로 구청장직을 해임하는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지난 칠월 이십칠일 비엔화시 인민위원회는 해당 지역 구청장을 비엔화시의 스포츠 문화센터로 보직을 변경하고 새로운 구청장 직무대행을 임명했다고 합니다. 지난 칠월 이십구일 하이퐁시 응옥구엔 지역 경찰은 코로나십구 예방 및 통제에 관한 규정을 위반한 노래방 시설에 대해 천오백만 동의 행정위반 벌금을 부과했다고 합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 칠월 이십칠일 해당 노래방에 대한 불시 검문에서 가라오케 삼 층과 오 층 룸 두 개에서 외국인 남성 손님 다섯 명과 여성 접객원 세 명 등을 현장에서 확인하고 해당 시설에 대한 비즈니스 관련 증서를 제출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검사팀은 해당 시설에 대한 운영을 중단시키고 행정위반에 대한 벌금을 부과했다고 합니다.
하이퐁시는 지난 오월 일일부터 현재까지 노래방, 디스코텍, 마사지샵, 술집 등 코로나십구 전염병 확산이 우려되는 비필수 서비스의 운영은 중단하도록 결정했다고 합니다.